잘못한 줄 알면서도 끝까지 변명하는 혈액형은? 미안해라는 세 글자가 이렇게 어려운 말일 줄 누가 알았을까요? 분명히 자신이 잘못했다는 걸 마음속으로는 알고 있으면서도 입 밖으로는 절대 그 말이 나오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대신 그런 뜻이 아니었어. 상황이 그랬어. 내가 오해한 거야 라는 변명들만 끝없이 쏟아내죠. 이런 모습을 보면 주변 사람들은 답답하기도 하고 때로는 화가 나기도 해요. 그냥 한마디면 될 텐데 왜 저렇게 말을 돌리고 돌리지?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 변명이라는 건 인간의 자연스러운 방어 기제 중 하나예요. 누구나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니까요. 특히 자존심이 상하거나 체면이 깎이는 느낌이 들거나 상대방이 더 화를 낼까봐 두려울 때는 더욱 그래요. 하지만 변명의 패턴과 정도는 사람마다, 특히 혈액형마다 확연히 다르게 나타난다는 점이 흥미로워요. 어떤 사람은 즉흥적으로 변명을 늘어놓고, 어떤 사람은 논리적으로 정당화하려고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우회적으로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죠. 변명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가장 안타까운 점은 그들이 정작 진짜 원하는 건 용서받는 것인데 변명 때문에 오히려 상황이 더 악화된다는 거예요. 간단한 사과 한마디면 끝날 일이 변명 때문에 더 큰 갈등으로 번지고 결국에는 신뢰까지 잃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첫째, B형의 변명 패턴은 정말 독특해요. B형은 기본적으로 갈등 상황을 싫어하고 무겁고 진지한 분위기를 부담스러워해요. 그래서 자신이 잘못한 상황에서도 뭐 그런 걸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해? 라는 식으로 가볍게 넘어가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반응은 상대방을 더욱 화나게 만들죠. B형의 가장 대표적인 변명은 그런 뜻이 아니었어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와의 약속에 늦었을 때 미안해, 늦었어라고 말하는 대신 아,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나도 빨리 오려고 했어라고 말하는 거죠. 또는 상대방이 상처받을 만한 말을 했을 때도 나는 그런 의미로 말한 게 아니야. 네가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인 거 아니야? 라면서 오히려 잘못을 상대방에게 돌리기도 해요. B형이 이런 식으로 변명하는 이유는 정말로 악의가 없었기 때문인 경우가 많아요. B형은 대체로 순수하고 자유분방한 성격이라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려는 의도 없이 행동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이 화를 내면 진심으로 당황하면서 정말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문제는 의도가 좋았다고 해서 결과까지 좋아지는 건 아니라는 점이에요. 상대방이 상처받은 것은 엄연한 사실인데 B형은 자신의 의도만 계속 설명하려고 하다 보니 정작 중요한 사과는 놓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 상대방은 이 사람은 절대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아라는 인식을 갖게 되어요. 둘째, 에이비형의 변명은 정말 논리적이고 체계적이에요. 에이비형은 감정보다는 이성을 중시하는 성향이 강해서 잘못한 상황에서도 감정적으로 사과하기보다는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를 논리적으로 설명하려고 해요. 마치 법정에서 변호사가 변론하는 것처럼 차근차근 이유를 들어가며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려고 하죠. 예를 들어 중요한 약속을 깜빡했을 때 에이비형은 미안해라고 바로 사과하기보다는 그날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정신이 없었어. 그리고 네가 확인 연락을 안 해줘서 나도 깜빡할 뻔했고 사실 약속 시간도 애매하게 정해져 있었잖아 라는 식으로 길게 설명하기 시작해요. 에이비형의 이런 반응은 나름대로 합리적이라고 생각해서 나오는 거예요. 자신의 잘못만 인정하는 것보다는 전체적인 상황을 분석해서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설명하는 게 더 건설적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하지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변명으로밖에 들리지 않아요. 더 심한 경우에는 에이비형이 상대방의 감정까지 분석하려고 해요. 네가 지금 화나는 이유는 단순히 내가 늦었기 때문이 아니라 평소에 쌓인 스트레스 때문인 것 같은데 라는 식으로 말이죠. 이런 말을 들으면 상대방은 자신의 감정까지 분석당하는 기분이 들어서 더욱 화가 나게 되어요. 여기서 잠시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소중한 응원 부탁드려요. 셋째, O형의 변명은 자존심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O형은 기본적으로 리더십이 강하고 자신감이 넘치는 성격이라서 자신의 실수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을 자존심이 상하는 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다른 사람들 앞에서 잘못을 인정하는 것은 더욱 어려워하죠. O형이 변명할 때의 특징은 직접적으로 내가 틀렸다고 말하지 않으면서도 슬쩍 책임을 회피하려고 한다는 점이에요. 그때 상황이 좀 복잡했어. 다른 일 때문에 정신이 없었어라는 식으로 외부 요인을 들먹이면서 자신의 잘못을 희석시키려고 해요. 또한 O형은 변명을 하면서도 오히려 상대방을 달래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 화내지 마. 다음에 내가 더 잘할게라는 식으로 말이죠. 이런 반응은 겉으로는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잘못을 명확히 인정하지 않으면서 상황을 넘어가려는 것으로 보일 수 있어요. O형의 변명이 특히 문제가 되는 경우는 리더 역할을 할 때예요. 팀을 이끌고 있는 상황에서 자신의 판단, 실수나 결정 오류를 인정하지 않고 계속 변명만 하면 팀원들의 신뢰를 잃을 수 있거든요.
리더일수록 실수를 솔직하게 인정하는 모습이 더 큰 신뢰를 얻을 수 있는데 O형은 이런 점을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넷째, A형의 변명은 정말 복잡하고 미묘해요. A형은 다른 혈액형들과 달리 속으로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반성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그 반성과 사과를 표현하는 방식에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A형의 가장 큰 특징은 상대방의 기분과 반응을 지나치게 신경 쓴다는 점이에요. 사과를 해야 하는 상황에서도 지금 사과하면 상대방이 더 화낼까? 어떻게 말해야 덜 화낼까? 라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되어요. 그러다 보니 정작 사과의 타이밍을 놓치고 대신 변명부터 늘어놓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A형이 친구와의 약속을 지키지 못했을 때 바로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라고 말하는 대신 너 많이 화났지? 정말 미안해. 사실 그날 갑자기 일이 생겨서, 아니 이건 변명이고 내가 미리 연락을 했어야 했는데 라는 식으로 말을 흐리는 경우가 많아요. A형의 이런 반응은 진심으로 미안해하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하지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진짜 사과인지 변명인지 헷갈리게 되고 때로는 그냥 솔직하게 잘못했다고 말하면 안 되나? 라는 답답함을 느끼게 되어요. 또한 A형은 사과를 하면서도 자신이 얼마나 고민했고 괴로워했는지를 함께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정말 미안해. 나도 이것 때문에 밤새 잠을 못 잤어라는 식으로요. 이런 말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오히려 A형을 위로해야 하는 상황을 만들어버리기도 해요. 이렇게 네 혈액형 모두 각자만의 방식으로 변명을 하지만 공통점이 있다면 모두 진심으로 나쁜 의도를 가지고 있지는 않다는 점이에요. 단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는 방식에서 서툰 부분이 있을 뿐이죠. 하지만 중요한 건 의도가 좋다고 해서 결과까지 좋아지는 건 아니라는 점이에요. 아무리 악의가 없었다고 해도 변명만 늘어놓으면 상대방은 진정성을 의심하게 되고 결국 관계에 금이 가게 되어요. 진정한 사과는 변명이 아니라 책임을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돼요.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다음에는 더 조심할게라는 간단하고 명확한 말이 때로는 긴 설명보다 훨씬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어요. 물론 상황을 설명해야 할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것은 사과를 한 다음에 해야 할 일이지 사과 대신 해서는 안 되는 일이에요. 순서가 바뀌면 아무리 좋은 의도라도 변명으로 들릴 수밖에 없거든요. 변명은 그 순간은 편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신뢰를 잃게 만드는 지름길이에요. 반대로 솔직한 사과는 그 순간은 부끄럽고 어려울 수 있지만 관계를 더 깊고 진실하게 만들어주는 힘이 있어요. 어떤 선택이 더 현명한지는 명확하지 않을까요?